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맑은 물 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요한은 세 가지 면에서 자신이 교회의 형제요 또 동역자라고 말합니다. 그 세 가지는 환난과 나라와 인내입니다. 이 환난과 나라와 인내는 모두 예수 안에 있는 환난, 예수 안에 있는 나라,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인내입니다. 예수가 가르쳤던 하나님 나라에 동참한다는 의미는 요한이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려고 살았다는 고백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환난을 당하게 되었고 환난 중에 있으니 인내하게 되었고 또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읽는 모든 사람들, 즉 요한의 시대부터 지금 2025년까지의 모든 독자들의 형제요 또한 동역자라고 자신을 소개한 것입니다. 그는 주의 날, 즉 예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인 안식 후 첫날 성령에 사로잡혀 어떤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주일 예배 중에 나팔소리 같은 음성을 듣는 성령 체험을 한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한 달에 하루를 황제 경배하는 날로 지켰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일주일의 하루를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날로 지켰습니다. 9절에서 사도 요한은 말씀을 전하고 예수를 증언하다가 밧모섬으로 추방당했다고 기록한 걸 보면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매주 모여서 말씀을 말하고 듣고 또 지키는 것이 얼마나 긴장되는 일이었는지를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을 고난받고 있는 교회와 동일시합니다. 그는 현재 밧모섬에 유배되어 갇혀 있지만 고난 중에 하나님은 더 깊이 찾아오셔서 그리스도의 임재와 하나님의 계시를 경험하게 합니다. 요한은 그 음성을 들으려고 몸을 돌렸는데요. 일곱 금촛대가 보이고 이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는 다니엘 7장 13절에 등장했던 인물인데요. 18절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그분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살아계신 예수이십니다. 그리고 20절에도 명시되었듯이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 즉 모든 교회를 의미합니다. 역사 속에 사라진 성막과 성전을 대체하는 완전히 새로운 성령의 전이 탄생한 것인데요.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들을 보호하고 지키는 천사들이 예수님의 오른손에 있습니다. 오른손에 있다는 것은 예수의 권위와 능력, 보호와 통제, 그리고 소유와 친밀함을 나타냅니다. 즉 예수께서는 그분의 권위와 능력으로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분의 소유인 세상 모든 공동체를 보호하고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을 가지신 예수는 요한의 때에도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 모든 교회 가운데 계셔서 불꽃 같은 눈으로 지키시고 많은 물소리 같은 음성으로 또 좌우의 날선 성령의 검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흰 머리털, 불꽃 같은 눈, 많은 물소리와 같은 음성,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 검은 모두 심판자이신 예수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지 두려운 심판자로만 묘사되지 않고 죽임 당하셨고 일곱 금촛대를 사이를 거닐며 교회 가운데 임재하시는 분입니다. 좌우의 날선 양날의 검은 주께서 죄에 대하여 심판하시며 또 믿음에 대하여 구원하실 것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예수께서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리스 신화의 여신 헤카테가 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믿었는데요. 이 여신을 위해 제단을 만들고 제사를 올렸습니다.
예수께서는 죽었다가 부활하셨고 이 열쇠를 빼앗아 오셨습니다. 예수께서 열쇠를 가지셨다는 것은 죽음이 더 이상 사람들을 억압할 수 없게 되었다는 선언, 선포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사도 바울은 담대히 이렇게 선포합니다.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죽음아, 너의 찌르는 것이 어디 있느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모든 제국들은 한때 권력을 가졌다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세상 모든 교회 사이를 거니시며 다스리시는 예수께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 더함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을 거니시며 돌보시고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라 영원합니다. 아멘.